자기 할 일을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묵도하시면서 예배 올리겠습니다. 묵도하시겠습니다. 여호와는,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. 아멘. 찬송 들어주세요. 생명비 되네 눈먼 자 광명차 놀라운 손길, 놀라운 손길 날 인도하 빛으로 인도. 놀라운 은혜, 놀라운 우리에게 주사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아. 놀라운 손길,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. 오주 오주 그 놀라운 주소 오주 오주 은혜로운 주 놀라운 은혜 주시옵소서. 놀라운 우리에게 주사 우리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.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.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네 믿는 자 치유하네. 놀라운 말씀 날 치유하네 빛으로 인도해. 놀라운 은혜 우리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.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. 오주 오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오주 오주 은혜로운 주 말씀 놀라 정도하고 사이 묵도하세요. 예주사 새 생명 받 놀라운 손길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. 할렐루야. 주님의 보혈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갇힌 자 해방 해방 해방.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.
놀라운 은혜 우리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아. 아멘 아멘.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오주 놀라운 오 아멘 아멘. 주 그 놀라운 주 보혈로 오 아멘 아멘. 은혜로운 주 아멘 아멘. 놀라운 은혜 우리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아. 아멘 아멘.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. 아멘 할렐루야. 이 시간은 종도라 은율교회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예배를 위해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. 목사님 나오시죠.
다 함께 기도드립니다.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, 참으로 감사합니다.
아멘. 아멘.
새 생명이 돋는 이 봄에 하나님의 귀한 종들 모아주시고 말씀 앞에 아버지 앞에 나오니 진실로 감사드립니다.
예. 아멘.
아버지 하나님, 이 귀한 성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들 사방에서 불러 모아주셨사오니 이 시간 강단에서 아버지 하나님 선포되는 말씀으로 우리들 서로 은혜 받고 능력 받아서 양들을 아버지 하나님 잘 치리할 수 있는 귀한 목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아버지 하나님, 각자의 처한 사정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. 교회가 쇠퇴해가고 성도들이 떠나는 이 시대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들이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가 된다면 아버지께서 이 나라 이민족에 더 큰 복을 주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말씀 안에서 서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로 서로 사랑하며 나누며 베푸는 귀한 종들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
예. 아멘.
강단에 서시는 아버지 하나님 강사 목사님 선한 능력으로 입혀주시고 그 말씀의 능력이 이 시간 성령이 함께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능력 있는 말씀 선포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귀한 은혜 주신 은혜 참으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
할렐루야.
하나님이 우리 정드보라 목사님의 기도를 기뻐 받으실 줄 믿고 어, 어, 마, 말씀, 음, 말씀 이 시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. 어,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 주보에 어, 말씀. 요한, 어, 주보의 뒤편에 있네요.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되겠습니다. 주보 뒤편에 음, 뽑아놨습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. 제가 먼저 선독하겠습니다. 찾으신 분은 아멘으로 하답해 주시고 안 찾으신 분은 일어서 주세요. 없어요? 아멘. 그럼 제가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. 말씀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이 절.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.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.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. 한 번 더 같이 시작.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. 아멘. 이 말씀으로 우리 박다니엘 목사님께서 예, 주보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과 끝이라는, 끝이라는 말씀으로 은혜 주신의 황소 두 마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지경훈 꾀꼬리 목사님, 지경훈 목사님 거룩한 성하고 그다음에 차에스더 목사님 플룻 연주로서 두 곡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지경훈 목사님 나오셔서 거룩한 성 할렐루야.
만나서 반갑습니다. 아유, 아유, 교회가 와보니까 너무 아름답, 아름답고 깨끗하네요. 정배, 정에스더 목사님 같이 어우, 너무 아름답네. 드보라.